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깨달음의 의미와 그 진정한 가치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깨달음은 단순히 지식이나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 마음의 평온을 찾아가고 더 이상 세상의 고통에 휘둘리지 않는 참된 자유를 의미합니다. 깨달음에 도달하면 모든 집착과 욕망에서 벗어나 우리 자신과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지혜를 얻는다고 하셨죠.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삶의 괴로움 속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이 우리에게 큰 위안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무상의 깨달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하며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를 무상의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깨달음의 길에 있어 이 무상의 진리를 이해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영원히 계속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종종 잊고 기쁨이나 슬픔에 매달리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나의 꽃이 피고 지는 것처럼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의 과정에서는 모든 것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임을 받아들이고 변화에 집착하지 않는 평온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깨달음은 우리를 지나친 욕망이나 집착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마음의 평화로 이끄는 힘이 됩니다. 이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삶의 괴로움 속에서도 잠시 고요함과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통이 있더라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으며 나 자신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내면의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고통의 근원은 욕망에서 비롯된다. 집착에서의 해탈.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통해 고통의 근원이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욕망이 고통의 뿌리다. 우리가 쥐고자 할수록 그것은 우리를 더욱 붙잡아 둔다라고 말씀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일상의 집착에서 벗어나기를 권고합니다. 모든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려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결국 마음속의 평화를 찾기 위한 과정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재산이나 명예에 대한 욕망도 결국 사라질 것임을 받아들이게 될 때 그에 대한 집착도 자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부처님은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해탈을 추구할 때 마음의 고요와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집착이 사라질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가 다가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이 쥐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되며 그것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자유와 해탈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바로 지금 여기서 이루어진다. 현재의 순간. 깨달음은 먼 미래에 도달하는 목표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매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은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흔들리지만 깨달음의 상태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여 존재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깨달음에 가까워지려면 현재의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깨달음의 길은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을 내려놓고 지금의 순간에 깨어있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행복과 고통은 지금의 마음 상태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며 지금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깨달음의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타인을 이해하고 자비를 베풀라. 자비와 깨달음. 부처님의 깨달음의 길에는 타인을 이해하고 자비를 베푸는 것이 필수 요소로 포함됩니다. 다른 이에게 연민과 사랑을 베풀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서도 자유로워진다고 하셨죠. 깨달음은 자신만의 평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타인과 더불어 조화로운 관계를 맺고 타인의 고통을 함께 덜어주는 자비의 마음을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부처님은 자비의 마음이 진정한 깨달음에 이르는 길을 만들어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함께 나누는 순간 우리 마음에도 깨달음의 빛이 깃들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은 단순히 내 자신의 고통을 벗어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타인의 삶에도 따뜻함과 위로를 전해주는 데서 더 깊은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나를 아는 것이 깨달음의 시작. 진정한 자아의 이해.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깨달음은 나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조건이나 타인의 인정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지만 부처님은 깨달음이란 내면의 나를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라 가르치셨습니다. 깨달음의 길은 외부가 아닌 내 안의 마음을 살피고 나를 온전히 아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나 자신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외부의 평가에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하지만 나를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수용할 때 우리는 외부에 휘둘리지 않는 고요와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너 자신을 아는 것이 세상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내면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때 우리는 세상의 모든 고통과 흔들림에서 자유로워지며 깨달음의 깊이를 이해하게 됩니다. 마무리하며 부처님의 깨달음으로 얻는 평화와 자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깨달음은 모든 것을 초월하여 참된 평화와 자유에 이르는 것입니다. 깨달음의 길은 단순히 더 많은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자신을 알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수용하며 살아가는 길입니다.
깨달음은 외부의 조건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며 내 마음의 깊은 이해와 수용에서 비롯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는 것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삶 속에서 괴로움과 어려움을 느낄 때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내면의 고요와 평온을 찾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작은 위로와 평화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자유와 행복의 씨앗을 찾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